자, 오늘 제가 여러분의 오랜만에, <laughs> 예, 오랜만에 마이크를 좀 잡았는데 좀 잡음이 좀 들어갔는데 죄송합니다. 미리 말씀드릴게요. 아, 노트북, 지금 노트북 켜지, 켜지고 있죠. 노트북에 대해서 황당한 거. 여러분, 이, 이, 이걸 하면, 이걸 취하면, 이렇게 사용하시면 한 방에 노트북 뻥납니다. 노트북 뻥난다는 뜻 좀 뭔 말인데, 노트북 고장납니다. 맛이 가버려요, 그냥. 그러면 타 모니터를 꽂으면 되는 거 아니냐? 절대 안 됩니다. 자, 지금 모니터가 멀쩡하게 켜지는 것처럼 보이죠? 제가 이 모니터 켜기 위해서 몇 날, 한 이십여일 걸렸습니다. 지금 화면 여기 번쩍거리는 거는 화면상, 카메라상 그런 거고요. 지금 아주 맑게 켜졌습니다. 이상 없이 보이는데, 제가 식혀주려고 일부러 <clears throat> 노트북 밑에 팬 큰 거 달았습니다. 그것도 거의 손바닥만큼 커요. 최대한 그 노트북 과열을 식혀주려고, 과열되지 말라 해서 식혀주려고 제가 밑에 엄청나게 큰 거 사서 이게 달았어요. 보세요. 엄청 크죠? 이렇게 팬을 식혀가며 달고 있는데, 문제는 제가 노트북 쓰다가 동영상, 동영상을 좀 맑은 거, 해상도 높은 거 아시죠? 해상도 육백사십, 사백팔십 이런 거 말고 천이십사, 뭐 천팔십, 뭐 좀 일이공팔 뭐 이런 식 높은 거, 해상도 높은 동영상을 몇 개 켬으로 인해서 바로 그냥 한 방에 노트북 맛이 가버립니다. 그래픽카드라고 우리 흔히 말하죠. 그래픽카드라고 하기도 하고 비디오카드, vga 카드라고 표현하는데 그 그래픽카드가 한 번에 뻑갑니다. 이거 믿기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도 역시 못 믿었어요. 과부하 걸린다면 과부하, 과부하. 과, 사람 과부가 아닙니다. 그 잘못 또 홀로 사는 분들 괜히 과부 찾는 줄 아는데 과부가 아니고 과부하. 그 그래픽카드에 과부하가 걸림으로 인해서 노트북 한 방에 뻥, 뻥갑니다. 이거. 다시 말하면 지금 화면 멀쩡해 보이잖아요. 이 멀쩡했던 화면이 점박이가 생기면서 시작하면서 눈, 눈금? 우리 옛날 흔히 옛날 씨알티 티비인가요? 옛날 브라운관 티비 보면 화면 안 나올 때 막 점박이, 우리가 파리 날린다 표현하죠. 흔히 표현하면 그런 것처럼 점박이가 생기다가 느닷없이 화면이 멈춰버려요. 순간 작동이 멈추는, 작동되면서 그냥 바로 한 방에 갑니다. 이거 무슨 소리냐, 뭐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, 뭐야, 이, 이, 이 사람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. 절대 실험하지 마세요. 난 권하고 싶지 않아요. 왜? 저 이거 솔직히 중고 십몇만 원 줬어요. 십몇만 원 주고서 사용 몇 번 안 했어요. 열 번, 열 번 사용했나? 채? 생각도 못해. 제가, 어, 솔직히 유튜브 하면서 이거 저기, 뭐 좀 할 게 있어서, 솔직한 얘기를 뭐 할 게 있어서 동영상을, 어, 몇 개 틀어야 될 게 좀 있습니다. 뭐, 하여튼 그런 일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몇 개 켰는데 처음엔 뭐 별 뭐 없는 것처럼 뭐 이렇게 하다가 뭐 메모리가 딸립니다. 어쩌 그런 메시지가 뜨긴 떠요. 이게 무심히 지나쳤죠. 메모리 딸리면 딸리나 보다. 그러면 딸리면 안 딸리는 대로 좀 뭐, 뭐 한두 개 끌 수도 있고 뭐 좀 살살 돌릴 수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메뉴를 주의사항을 그렇게 하지 말고 화면 띄울 때, 자, 이렇게 이 상태로 계속 유지하게 되면은 그래픽카드가 고장나서 완전히 노트북 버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이런 메시지 뜨거나 처음에 노트북 팔 적에 노트북 만드는 제조회사에서 팔 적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화면이 막가거나 사용할 수 없는 상태 되므로 이렇게 사용하지 마세요. 이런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잖아요. 저 이거 어떻게 노트북 만드는 회사 분들이 관계자분들 어떻게 해명할지 저는 그게 궁금해 지금. 요거 하나만 국한된 게 아니면 이 메이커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. 다른 거 후지츠인가요? 그 메이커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. 난 남들이 아이 그 노트북 화면 바꿨어. 화면 찌직거려. 화면 줄 갔어. 나 이랬었길래 뭐 별거 아닌 것 같아. 화면 줄 간다는 거는 솔직한 얘기로 그 케이블 있죠. 케이블 연결되는 케이블에 문제가 있을 수 가능성이 높아요. 저도 그 정도는 압니다. 하지만 화면 줄 가는, 세로 줄 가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완전히 온 화면에 점박이 생기면서 화면 그냥 바꿔버려요. 자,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좀 빨리 돌리는 걸 한번 돌려볼까요? 이걸 스피드를. 멀쩡해 보여. 이렇게 멀쩡해 보이는데 화면 지금 띄우려고 띄웁니다. 자, 화면 하나 띄웠고 두 개 띄웠습니다. 지금 오른쪽 화면 굉장히 높아요. 일이공팔인가요? 이거 화면 높은 거 하나 띄웠고요. 요 왼쪽에 그 고양이 나오는 거는 화면 좀 약해요. 이렇게 해서라도 나는 솔직한 얘기예요. 안 고장나고 그 증상 안 나타나고 화면 뻑가지 않고 그냥 이대로 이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었어요. 솔직한 얘기로. 근데 그게 안 되더란 말이죠. 자, 좀 기다렸다 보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견디다가 자, 그 화면 나오는 걸 제가 보여드립니다. 이제. 자, 이 화면 보세요. 화면 어떻습니까? 이거 심각하죠? 이거 보세요. 자, 화면 보세요. 화면. 자, 이 증상 나타나면 이 증상. 이 증상 나타나면 다 된 겁니다. 이게 다 된 거 이거. 뭐 볼 거 없어 이거. 점박이 나타나죠? 아직까지는 점박이 나타나도 되는 줄 알았어요. 점박이 나타나면 뭐 껐다 키든가 해상도 낮추면 돼. 천만의 말씀. 이렇게 점박이 나타나면 일반 사람 모르는 사람 생각할 때는 뭐 그냥 뭐 다른 화면, 일반 화면, 외장 화면 꽂아서 쓰면 되는 거 아니냐. 노트북 화면 포기하고. 안 됩니다. 아시는 분 아시죠? 그래픽카드가 뻥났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바꿔버리면 안 돼요. 화면이 안 뜹니다. 별짓 다 해봤어요. 저희 시켜, 시켜보려고 이거 시켜서 할 줄 알고 <clears throat> 아, 목 잠겨 죄송합니다. 이거 최대한 제가 시키려고, 그러니까 이게 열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열받으면. 노트북 켜지면 밑에, 밑에 팬 돌아가죠. 열 식혀주죠. viewing 돌아가죠. 이거 지금 뻥났어요. 이 상태에서는 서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. 자, 보세요. 마우스 회전 도다 멈춰있죠. 이거. 이거 바꿨어요. 그냥 이대로 제가 껐어요.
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노트북 회사에서 어떻게 해명할지 모르겠어요. 이거를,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문할지 모르겠는데, 한 방에 뻑갑니다. 한 방에. 노트북 한 방에 뻑가요. 절대로 동영상 여러 개 띄우지 마십시오. 저하고 똑같은 증상 나타납니다. 이거 막갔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더 실험하고 싶은 분은 안 믿어지면 실험하세요. 후회 막급일 겁니다. 예, 예, 속상합니다.